여기는 회사원 B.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 일 회 하는 주간 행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가 주 일 회 하는 행사가 뭐냐면 바로 발바닥 각질 제거입니다. 발바닥이 호이자 막 깨찰빵처럼 돼 있는 건 아니지만 저의 침구 보호를 위해서 주 일 회 꼬박꼬박 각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하시죠. 그래서 준비물, 방바닥에 깔 비닐봉지, 그리고 발바닥용 파일. 제가 파일을 이것저것 사봤는데 어떤 비싼 발바닥 파일을 써도 이게 아 되게 뭐랄까 청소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게 한 개 구백 원이거든요. 네일 도매상에서 이만큼 사가지고 일회용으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일회용처럼. 그리고 이거가 필요합니다. 이건 뭐냐면 softener 연화제라고 하는 건데 얘를 이렇게 칙칙 뿌리고 바로 하면서 할게요. 호이자. 발바닥에 칙칙 뿌려놓으면 발바닥에 각질들이 연해지고 갈리게 됩니다. 근데 전 솔직히 이걸 뿌리고 나서 파일로 쓱싹쓱싹 밀면은 얘가 밀리는 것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뭐 여튼 그래요. 저는 이거를 네일 샵에서 샀습니다. 꽤 비쌌어요. 이거랑 발바닥 가는 파일이랑 같이 구입하는 거였는데 결국 그 파일도 여기 다 이렇게 뭔가 껴가지고 버리고 얘만 남고 얘로 사서 쓰고 있습니다. 얘를 칙칙하고선 한 삼 분 기다립니다. 한번 기다립시다. 대충 삼 분이 다 지난 것 같습니다. 밀! 어, 그러면은 막 어마어마하게 새하얘졌어! 매주 해도 나옵니다. 근데 이게 발 파일링을 진짜 이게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왜 이렇게 어깨 주물른 것도 내가 주물르는 것보다 남이 주물러주는 게 훨씬 더 시원하잖아요. 이거 발 파일링도 뭔가 샵 가서 하면은 더 잘 깨끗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진짜 이거 내 발에서 이렇게 하얗게 나올 리가 없어. 이건 다 이거겠죠? 그쵸 여러분? 아 근데 이거 발 각질 제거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포즈가 참 하, 어떻게 잡아도 불편해. 웬만큼 됐나? 그러면 파일 고운 쪽으로 마무리를 해주겠다.
맞다! 그리고 저는 이 각질, 발바닥 각질 제거를 살짝 이쪽 발 다 한 듯. 그러면 물티슈로 발바닥을 닦고 이따가 또 한 번 싹 씻어야지. 이쪽 발까지 다 하고 나서. 활짝! 고등학교 때 기숙사에서 살았는데 그 기숙사에서는 삼시세끼가 급식으로 나오고 그 세끼 이외에 빵을 간식으로 줬어요. 그 학교가 있는 지역에 무슨 제과점이랑 이렇게 계약을 해가지고 밤마다 빵과 우유가 나왔는데 가끔 깨찰빵이 나오면은 깨찰빵 보고 엄마 발뒤꿈치 빵이라고 <laughs> 이렇게 양발하고 나면 이렇게 새하얗게 됩니다. 이 파일을 물로 씻고 뭐 해도 새 거만큼의 그런 파워가 이제 안 나와가지고 그냥 일회용으로 쓰고 있어요. 어차피 구백 원이니까. 어차피 구백 원이면 이렇게 팩 하나 하는데도 요새는 거의 이제 이, 삼천 원 하잖아요. 팩 한 장에. 뭐 팩하는 셈 치고. 자, 물티슈로 닦고 딱 모아서 버리고 발바닥이 아, 맨질맨질해졌다. 일단 씻고 나와서 전 로션 바르고 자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